그럼 남아있는 가족 괜찮냐고 늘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, 괜찮다고. 왜냐하면 죽이거나 그러진 않아요. 왜냐면 여러분 죽이려고 생각을 해봐요. 지금 남한에 입국한 탈북자만 지금 누적이 35,000명 정도 되거든요. 그 가족들을 다 뭐 아오지 탄광이나 어디 보낸다고 해봐요. 아니 나무위키를 검색을 했는데 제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봤는데 밑에 봤는데 거기다 그렇게 썼어요. 탈북민 중에서 뭐 어떻게 이렇게 쓰다가 밑에다가 북한을 대놓고 까는 사람이라고. <laughs> 나 그런 적 없는데. 네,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여러분 저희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안녕하세요, 놀새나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은요 북한에 남아있는 탈북자들의 가족은 무사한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댓글에 이렇게 써주셨어요. 아니 그러면 아빠랑 동생이 있다던데 그 가족한테는 피해가 안 가냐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제가 탈북민들을 대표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함께 가시죠. 네, 저는 일단 북에 아빠랑 이제 동생이 남아있어요. 이제 제가 어제 탈북한 지 이제 4년이 넘었잖아요. 이제 5년이 되어가고 있잖아요. 동생은 되게 어려요. 저희 엄마가 또 현명했던 게, 아, 내 딸들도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공부하고 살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 저랑 동생을 다 같이 데려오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요, 저희 집은 이제 국경 지역이 아니에요. 좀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안쪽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국경 지역까지 가려면 힘들어요. 국경에 친척이 없는 이상은 못 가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정말 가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. 이제 엄마랑 통화하면서 국경을 가는데 거짓말을 하면서 갔었어요. 이제 브로커 어떤 할아버지가 저를 데려왔는데 그 할아버지 손녀로 위장을 해가지고 기차를 타고, 성이 다르잖아요. 손녀로 하면 성이 다르니까 이제 새엄마의 할아버지로 해서 이렇게 이제 같이, 제가 그때는 이제 출생증이라는 게 있어요. 북한에서는 민증이 나오기 전에 어린 사람들한테는 출생증이라는 걸 따로 발급을 해주거든요. 그걸 갖고 그 할아버지 따라 다녔는데 그 다음번에는 이제 제가 동생을 데려오려고 했는데 동생이 너무 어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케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못 데리고 나왔는데 제가 한국에 와서 저희 엄마가 동생을 데려오려고 많이 여러 번 전화했지만 저희 동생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했어요. 어머니, 저는 아버지랑 영원히 여기서 같이 살겠습니다. 어머니는 언니 돌보면서 잘 사십시오. 아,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. 저희 엄마가 되게 청천벽력 같았고, 엄마랑 헤어지기 전에는 3살이었어요. 3살이었는데 지금이 16살이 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르겠어요. 엄마에 대한 정이 없는 건지 아니면 또 어른들이 시켜서 얘가 또 그렇게 안 가겠다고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동생은 일단 안 오겠다고. 근데 저는 그거 듣는 내내 우리 영상 어떻게 이게 아니라 겁나 <laughs> 지금 열받는 거예요. <laughs> 어머니, 저는 아버지랑 여기서 영원히 같이 살겠습니다. 그 말투가 북한 특유의 말투 있잖아요. 그리고 그때 그러면서 이제 사진도 이제 휴대폰으로 전송을 받았는데, 야, 뭐 저는 제 어린 시절 보는 줄 알았어요.
큰 사진을 봤는데 저랑 똑같게 생긴 거예요. 이거 뭐야. 근데 옷은 여전히 촌스럽더라고요. 저도 거기 있었으면 그렇게 촌스럽겠죠? <laughs> 물론 피해를 안 입는다는 거는 거짓말이에요. 보면 어떤 사람들이 피해를 입냐면요. 제가 만약에 지금 이렇게 방송인으로 활동하면서 뭐 북한 정권에 대해서 비난을 하거나 이렇게 좀 나쁜 짓을 저질렀을 때는 물론 가족한테 피해가 가죠. 당연히 그 가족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어떻게 되죠. 왜냐하면 그 케이스가 한 명 있어요. 그 한국에 탈북하셨던 그 언니 중에 박연미라는 언니가 있어요. 그 미국으로 가신 유명하신 분. 그 언니는 부모님이 일단 다 탈북을 하셨는데 친척이 남아있어요, 북에. 근데 그 언니는 이제 북한 인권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 이제 다 들어가서 가족들 있잖아요. 가족들을 그 북한 조선중앙TV에 다 내보내요. 막 그러면서 그 가족들이 그 박연미라는 언니를 욕하게 만든 거예요. 그 갓나 새끼는 막 이러면서 나쁜 놈이라는 등 막 이러면서 남조선에 팔려가서 막 이러면서 욕을 하는 거예요. 아, 이게 벌써 북한에 벌써 다 이 사람들이 매수가 됐구나. 아니면 왜냐면 이 사람들은 거기서 살아가려면 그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족이 중국으로 갔다, 또 한국으로 갔다 이렇게 되잖아요. 보위부의 감시 정도는 받아요. 왜냐하면 그 남은 가족을 또 데려가지 않나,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감시를 받거든요. 왜냐면 저희 엄마도 제가 북한에 있을 때 먼저 가셨었잖아요. 제가 이제 8년 동안 이제 엄마 없이 이제 살면서 좀 받았어요, 감시를. 그 북한은 보위부가 있는데 거기서 담당 보위 지도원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그 사람이 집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찾아와요. 그 전화도 계속 해요. 뭐 별일 없냐고. 그게 이제 즉 이제 얘 엄마한테 가지 않았나, 엄마가 얘를 데려가지 않았나 이런 걸 되게 감시하려고 전화로 오는 거거든요. 근데 저도 괜찮다 이러면서 그 도중에 이제 저는 떠난 거죠. 근데 지금 보니까 그냥 지금도 계속 감시받는 정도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 마을이나 친척들도 제가 이렇게 막 한국 간 게 아니라 그냥 얘가 어디에 공부하러 간 줄 알아요. 왜냐면 제가 그때 올 당시에 평양에 인민군 예술학원이라고 되게 좋은 그 학원이 있어요. 거기 이제 시험을 봤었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제 평양으로 간 줄 알아서 얘가 언젠가 내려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. 보고 싶네요. <laughs> 많은 분들이 막 제가 이제 항상 어디를 가요. 뭐 댓글도 그렇지만 어디를 가면 아, 북한에서 왔어요 이러면 어, 정말요? 그럼 엄마랑 같이 살아요? 아, 네, 엄마만 같이 있고 아빠랑 동생 북에 있어요 이러면 그럼 남아있는 가족 괜찮냐고 늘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, 괜찮다고. 왜냐하면 죽이거나 그러진 않아요. 왜냐면 여러분 죽이려고 생각을 해봐요. 지금 남한에 입국한 탈북자만 지금 누적이 35,000명 정도 되거든요. 그 가족들을 다 뭐 아오지 탄광이나 어디 보낸다고 해봐요. 아오지 탄광 아마 대기번호 타야 될 겁니다. 그리고 또 북한에 일할 사람이 없어요. 그러면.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가 이제 북한을 비난하거나 뭐 김정은 체제를 이제 욕하거나 이런 사람들 위주로 이제 처벌을 하는 거죠. 네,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여러분, 저희도 벌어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이게 보니까 뭐 다른 유튜버들도 보면 북한은 그렇게 욕하지는 않잖아요. 그냥 내가 대한민국에 와서 살면서 좋은 것들, 또 신기한 것들, 충격받았던 것들, 또 북한에는 뭐 이런 게 있는지 저 같은 이제 유튜버들은 보면 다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딱히 북한 체제에서 보긴 하지만 저희를 막 그렇게 죽이려고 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보면 또 죽이러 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왜 근데, 저 웃기는 게, 아니, 나무위키를 검색을 했는데 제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봤는데, 밑에 봤는데 거기다 그렇게 썼어요. 탈북민 중에서 뭐 어떻게 이렇게 쓰다가 밑에다가 북한을 대놓고 까는 사람이라고. <laughs> 나 그런 적 없는데 그냥 있는 실상을 말했을 뿐인데, 나무위키 무섭네요. 북한을 대놓고 깐다고 그 밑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. 소름 끼쳤어요. 더 이상 까면 안 되겠네요. 저는 이제 막 이렇게 밖에 나가도 뭐 사람들 알아보고 이럴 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나를 그 중에 이제 북한 요원이 나를 알아보지 않을까 막 이런 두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. 옛날에 반대로 이런 게 있었어요. 제가 이제 4년 전에 이제 이만갑을 처음으로 출연을 했죠. 네, 이제 그때 거짓말 아니고 제가 2번 출연했어요. 2번 출연하고 이제 중국의 연길에 이제 갔었는데 갈 때 제가 겁이 나는 거예요. 갑자기 공항에서 이만갑을 보는 거예요. 공항 그 TV가 있잖아요. 근데 그 제가 출연한 회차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신기하다 이랬는데 잠시만, 사람들이 공항에서 나를 알아보고 북한 보내주면 어떡하지? 연길 가서도 제가 연길 가서 한 15일 정도 있었는데요. 가 있는 내내 제가 뭐 연예인 마냥 네, 마스크 끼고 네, 수건 둘러쓰고 선글라스 끼고 내내 그렇게 하고 다녔어요. 그 뭔가 누구 어쩌지 않는데 괜히 겁에 질려갖고 누구도 어쩌지 않더라고요. 돈을 보내니까 안 오죠. 탈북하신 분들이 북한에 보내는 돈만 정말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. 이 돈을 보내주니까 살기 편해서 안 오는 거예요. 굳이 거기 가야 되는 이유를 모르는 거죠. 왜냐면 사람이 탈북을 하는 이유는 정말 먹고 살기 힘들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제 뭐 자유를 갈망하거나 이렇게 해서 오는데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계형 탈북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먼저 간 친척들이 또 가족들이 이렇게 돈을 보내주면 어우 거기서 뭐 이 밥에 고깃국 먹는데 왜 굳이 거기를 가야 되냐. 여기도 북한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세상을 못 봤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북한이 그냥 전부고 그 살림이 좋은 줄만 알아요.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안 오는 거죠. 그 북한에서는 백두산 줄기라고 제일 그 대빵의 줄기예요. 백두산 줄기라고 해서 그 김일성이 항일혁명 투쟁 시기에 그때 같이 이제 전우들 피 흘려 싸운 전우들을 중심으로 이제 백두산 줄기가 나왔단 말이에요. 근데 한국에는 보면 한라산, 우리 또 한라산 줄기라고 이제 요즘 촥 이렇게 여긴 돈줄기죠. 어떻게 보면 <laughs> 북한 사람들 그 백두산 줄기는 이제 그 빨간 물이 흐르지만 여기는 이제 아주 그 우리 5만 원짜리 그 노란 물이 흐르는 거죠, 여기는. <laughs> 그렇게 해서 한라산 줄기가 요즘은 이제 조금 사람들이 많이들 선호하긴 하죠. 왜냐면 거기 돈이 나오니까. 그리고 또 나만의 친척이 있다 이러면 언제든지 또 지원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쪽을 좀 많이 선호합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요 북에 남아있는 가족들이 위험한지 이렇게 탈북민들이 나와서 방송도 하고 이런데 조금 잡혀가지 않을까, 또 아우지 탄광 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찍어봤는데요. 솔직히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욕하는 유튜버가 아닌 이상 무사할 겁니다. 네. 네, 여러분 오늘 컨텐츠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